안녕하십니까. 저는 루트 모발이식센터의 이윤주 원장입니다. 모발이식하면 이제 일반적인 분들은 대부분 이 머리, 그러니까 두피에 탈모로 인해서 이식하는 경우를 대부분 이제 상상을 하시는데요. 물론 대부분은 두피 쪽에 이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 많죠. 남성분이나 여성분이나. 그렇지만 저희가 두피가 아니라 어떤 분은 눈썹의 양이 또 적어서 눈썹을 교정하기 위해서 받으시는 분도 있고요. 또 어떤 분은 예를 들어서 이 구렛나루가 또 이렇게 약해서 또 구렛나루를 갖다가 심기를 원하시는 분도 있어요. 또 어떤 분은 이 수염 부위, 제모도 많이 하시지만 모발을 이식하시려고 하시는 남성분들도 있으시거든요. 그리고 이제 특히 여성분 중에 나이가 이제 좀 드셔서 한 40대 후반이나 이렇게 되면 호르몬이 중단이 되죠. 그래서 완경, 이제 폐경이 돼서 이제 호르몬의 그런 그 사이클 자체 리듬이 많이 없어지게 되면 호르몬의 변화에 의해서 그 외음부 쪽에 모발의 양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그 외음부 쪽에 이제 모발을 이식하는 경우가 또 왕왕 있어요. 그래서 이와 같이 두피 쪽에만 이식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기타 부위에 이식을 하더라도 나의 그런 기본적으로 탈모가 안 되는 기본적인 두피에서 후두부에서 모발을 채취해서 이식을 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. 특히 이제 그 50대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굳이 뭐 거기에다가 모발을 이식할까 이렇게 일반적인 사람들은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, 요새는 이제 레저 활동이 굉장히 많단 말이죠. 그래서 뭐 친구들하고 또 이렇게 골프를 치거나 운동을 하시고 그 사우나를 갔다가 이제 하실 때 뭐 이제 옷도 벗어서 이제 같이 이렇게 어울리셔야 되는데, 가끔 이제 그런 외음부 쪽에 모발 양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게 되면 좀 심리적으로 위축이 많이 된다고들 하세요. 그래서 역시 뭐 보이지 않는 부위지만 내가 이제 그런 생활하는데 불편함을 많이 느끼기 때문에 그 모발 이식하는 경우가 흔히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남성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여성분들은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좀 많이 쓰고 계시거든요. 그래서 절개나 비절개식이나 역시 뒷머리카락에서 모낭을 채취를 해서 저희가 대개 단일모, 그러니까 한 모낭에 모발이 하나 들어있는 거를 주로 심고요. 또 센터 부분은 저희가 그 디자인에 따라서 그 센터 부분은 한 모낭에 모발이 두 개 들어있는 거를 배치를 해서 자연스럽게 이제 모발의 방향과 그런 디자인을 해서 이식을 해드립니다.
보통 1년 정도 되면 결과 다 나오는데, 다만 뒷머리카락을 이식을 했기 때문에 얘가 자라는 성질이 있어요. 그래서 보통 샤워할 때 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만 미용용 가위로 그 자라나는 좀 길어지는 모발을 중간에 커팅을 좀 해주시면 뭐 수술했는지 안 했는지 굉장히 모르고 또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수술입니다. 그래서 혹시 50대 여성분들 중에 이렇게 모발의 그 외음부 쪽의 밀도가 많이 약해지신 분들은 내 후두부의 모발을 이용해서 이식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감사합니다.